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옵티머스 라임게이트 부패정권, 국민 생명 무시, 안보 실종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퇴진 촉구 우리공화당 전국 기자회견. 옵티머스 라임게이트의 몸통 부패 정권, 북한에 살해된 공무원 생명 무시, 안보 실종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즉각 물러나라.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우리공화당입니다. 당당하고 용기 있게 행동하는 강력한 애국우파, 보수우파, 자유우파 정당 우리공화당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국민의 피해액이 5천억 원에 이르는 옵티머스 게이트, 피해액이 1조 6천억 원에 이르는 라임게이트, 이것은 부패정권, 국민 농락 정권이 개입된 권력형 게이트이다. 두 개의 게이트 모두에 청와대가 개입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옵티머스 사태 핵심 인물 중 한 명이 이모 씨 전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이다. 라임 사태의 김봉현 회장은 강기정 전 청와대 민정수석에게 5천만 원이 전해졌음을 법정에서 진술하였다. 옵티머스 라임 사태 곳곳에 문재인 썩은 정권의 청와대 주요 인물들이 개입됐음이 명확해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진화에 나서고 방어하려 노력할수록 썩은 냄새는 더욱 진동하는 실정이다. 지난달 서해에서 북한에 의해 사살, 소각당한 해양수산부 공무원 살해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친북 독재 정권은 그저 뭉개고 저절로 잊혀지게 하려는 수작만이 보일 뿐이다. 자국민이 살해 직전에 있어도 구출 지시 한번 하지 않는 정부, 잔인하게 살해 소각당했어도 제대로 사죄하지 않는 정부, 유가족에게 단 한 번 찾아가지도 않는 이 문재인 친북 독재 정권은 정부도 나라도 아니다. 부패 정권, 국민 생명 무시 안보 실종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파쇼 정권은 끌어내리는 것이 답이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사기 탄핵에 의해 등장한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거침없고 빠르게 진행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해체, 파괴, 그리고 대한민국을 전체주의 공산주의 적화로 이끌기 위한 작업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고 있다. 그러나 옵티머스 라인게이트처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스스로의 부패와 정권 자체의 분열로서 무너져 내릴 것이고 무너뜨려야 한다. 서해 공무원 살해 사건처럼 국민 생명을 무시하는 이 나라도 아닌 문재인 친북 독재 정권은 국민에 의해 끝장내야 한다. 오늘 17일로 박근혜 대통령의 인신감금 옥중투쟁이 1297일째이다. 3년이 넘는 시간 1300여일 동안 70세가 다 된 여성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을 중단하지 않는 잔인무도한 정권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다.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퇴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즉각 석방을 위해 3년 넘게 싸우고 싸워온 대한민국의 강력한 보수정당, 애국우파 자유우파 정당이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과 함께 싸웁시다. 저항의 불씨 우리 공화당과 함께 문재인 좌파 독재 파쇼 정권에 맞서 싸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수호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북한 주민 해방에 자유민주주의 통일 대한민국까지 이루어낼 그날까지 함께 투쟁합시다. 우리의 힘을 모읍시다. 함께 싸웁시다. 그래서 결국에는 승리합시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합시다. 2020년 10월 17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고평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